먼저 저는 이제 침 치료를 통해서 환자분들 통증을 좀 줄이는 한의원을 하다 보니까요.
네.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침 맞으면 뼈가 삭는다는데 침 맞아도 돼요? 이런 질문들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침 중에서도 가벼운, 작고 가벼운 호침 이런 것들이 있고 아주 크고 굵은 장침이라든지 그다음에 약침 중에서도 자극감이 적은 약침도 있고 이제 봉약침이나 사독 약침처럼 이 강도가 좀 센 약침들도 있거든요. 어쨌든 몸에 이제 외부 자극이 들어올 때 좀 강한 자극에 약한 분들이 있어요.
네.
일반적으로 봤을 때도 좀 체지방이 적고 마르고 호리호리한 분들, 그다음 여성분들, 좀 연세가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은 침 자극에 의외로 같은 자극인데도 좀 힘들어 하시거나 피곤해 하시거나 혹은 훈침 같은 이런 어지럼증 같은 게 유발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맞아 보시고 내 몸이 좀 맞고 나니까 피곤하다든지 그런 게 있다 그러면 조금 간격을 띄어서 맞으시는 걸 권해드리고, 대부분의 식사를 잘 하시고 또 나이가 젊거나 체력이 괜찮은 일반 성인분들은 보통 일반적인 침 치료로 인해서 뭐 힘들다거나 그런 건 거의 없기 때문에 시간이 되시는 한 최대한 꾸준히 나와서 치료를 받으시라고 권해드립니다.
네.
그래서 침만 그런 건 아니고요. 주사바늘에도 똑같이 이런 어지럼증이라든지 체력적인 부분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네.
이것이 이제 미주신경성 실신이라 그러는데 바늘이 몸 안으로 들어갈 때 몸이 순간적으로 신경이 확 이완되면서 저혈압이 유발되기도 하고, 그런 저혈압 때문에 순간적으로 머리에 피가 공급이 덜 되게 되면 이제 어지러움이라든지 식은땀이라든지 이런 반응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침에 의해서 이런 반응이 유도가 되면 보통 침훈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주사바늘에도 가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주사를 맞다가도 픽 쓰러지거나 뭔가 갑자기 어지러워요, 메스꺼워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바로 누워서 다리를 이렇게 들어서 머리로 피를 다시 보내주면 금방 다시 회복하는 상태니까요. 뭔가 나는 치매 예전 손 침 맞고 이런 적 있어요. 침에 뭐 알러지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가 아니고 자극이 너무 과했다든지 그 당시에 내 체력이 너무 약했다든지 그런 요소로 인해서 바늘이 몸 안에 들어갈 때 몸이 순간적으로 확 이완되는 반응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게 특별히 해롭거나 뭔가 몸에 영구적인 뭔가 안 좋은 걸 남긴다거나 그런 건 아니라는 부분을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만이 아니고 여성분들이라면 기본적으로 살찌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항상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가 그럴 때마다 드리는 말씀은 한약은 칼로리가 없습니다. 한약은 먹으면 살찌지 않아요.
네.
다만 한약 중에 내가 소화기가 예를 들어 안 좋아서 한약을 복용하시는 거라 그러면 한약을 복용하시고 소화기가 좀 좋아지면서 식욕이 올라올 수는 있어요. 다만 그럴 때도 내가 식단을 동일하게 유지해서 섭취하는 칼로리가 동일했다면 특별하게 살이 찔 이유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 보통 이제 뭐 살을 빼는 다이어트 처방이 아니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 내가 과도하게 붓기가 있거나 좀 이렇게 체중에 비해서 먹는 것에 비해서 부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실제로 몸에 붓기가 있고 그 붓기를 빠지게 해주는 약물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체중이 크게 변한 건 아닌데 붓기가 싹 빠지면서 푸석푸석한 피부도 매끄럽게 변하고 전체 옷의 사이즈도 좀 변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대부분 아까 앞에서 말했던 이렇게 까먹지 않고 챙겨 먹을 수 있도록 식후 30분은 누구나 우리 국민 모두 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잖아요.
네.
그거 말고 예외적으로 제가 뭐 식간이라 그래서 식사와 식사 사이에, 사이 간자를 써서 식사 사이에 먹게 하는 약도 있고 새벽에 먹으라고 제가 지도하는 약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위장약, 그러니까 빈 속, 빈 위장에 그대로 약이 최대한 작용하게 해주게 하려면 식간이라 그래서 밥을 먹고 밥을 먹은 사이, 속이 텅 비어 있을 때 그때 복용하라고 말씀드리는 뭐 소화기 쪽 약들도 그런 경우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제가 공진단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이제 기운을 끌어올리는 뭐 보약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공진단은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눈을 뜨고 눈을 뜨자마자 빈속에 공진단을 씹어 먹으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예, 공진단은 기본적으로 양기를 확 끌어올리는 약이기 때문에 눈을 떠서 사람의 양기가 최대한으로 올라와야 될 때, 그때 시동을 걸어주는 의미로 제가 그렇게 드시라고 보통 권유를 해드리는 편입니다.
네. 네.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굳이 녹여 먹을 필요는 없나요?
씹어 먹는 것과 <laughs> 녹여 먹는 것 사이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네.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기본적으로 그냥 체질 개선을 위해서 내가 어느 정도 체력을 전체적으로 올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냥 새벽에 이렇게 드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언제 제일 피곤하세요 여쭤보면 저는 오전까지는 괜찮은데 오후 한 3시 넘어가면 맥을 못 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는 제일 피곤한 타이밍에 한 30분에서 1시간 전에 드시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그 제일 피곤한 타이밍 때 양기를 확 끌어올려주면서 피로감 없이 하루를 잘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거든요. 이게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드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체질이라고 하면 한의학에서 쓰는 의미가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제일 흔하게 알고 있는 사상체질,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 태양인이라는 이 사상체질은 치료를 통해서 바뀌지 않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그 체질 안에서 아주 건강한 사람과 좀 건강하지 않은 사람의 단계가 나누어져 있는데, 치료를 하게 되면 점점 점점 좋아지는 쪽으로 단계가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이제 체질 개선이라는 단어를 쓸 때 쓰는 그 체질은 기본적인 예를 들어 저는 추위를 잘 타요, 더위를 잘 타요, 이런 체온의 상태라든지, 전 소화는 어때요, 대소변은 이런 편이에요, 잠은 이렇게 자는 편이에요, 땀은 나야 안 나요, 이런 몸의 가장 기본적인 세팅 값들을 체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치료를 받게 되시면 굉장히 많이 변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몸이 찬 분들이 따뜻해진다든지 이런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근본적인 체질 변화를 할 수 있는 한의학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